사자와 생쥐. 생쥐 한 마리가 잠든 사자의 콧등을 타고 미끄러져 내려왔어요. 우리가 생쥐가 수염 잡아당기기 놀이를 하는구나 하고 말할 새도 없이 탁 하고 사자가 발로 생쥐를 덮쳤지요. 요 생쥐 녀석아, 내 코를 간지럽겠다. 이번에는 내 발을 간지릴 모양인데 어림없지. 생쥐가 사자의 발톱 사이로 머리를 내밀고 빌었어요. 사자님, 저를 삼켜버리시기 전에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저를 놓아주시면 그 은혜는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언젠가는 은혜를 갚고 사장님의 목숨을 구해드리는 날이 올 겁니다. 그러자 사자는 배꼽을 잡고 웃어댔어요. 이렇게 재치 있고 귀여운 동물을 잡아먹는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지. 어서 달아나렴. 재미있는 친구야. 내가 나를 지켜주겠다니 오늘 밤은 푹 잘 수 있겠구나. 허허허. 사자의 커다란 웃음소리에 생쥐 발밑에 땅이 흔들렸어요. 생쥐는 허둥지둥 달아났어요. 얼마 뒤 생쥐는 낯익은 고함소리를 들었어요. 웃음소리가 아니라 도와달라고 외치는 소리였지요. 사자가 사냥꾼이 놓은 그물에 잡힌 거예요. 생쥐가 사자한테 달려가서 작고 날카로운 이빨로 재빨리 그물을 갉아 사자를 구해주었어요. 사자님, 아주 재미있는 일이네요. 생쥐가 깔깔 웃으며 덧붙였어요. 조그만 생쥐가 동물의 왕을 구해내다니 말이에요. 새장 속의 새와 박쥐. 창밖에 작은 새장이 매달려 있었어요. 새장 속에 갇힌 것은 노래 부르는 아름답고 귀여운 새였지요. 그 새는 정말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했어요. 호르르 띠르르, 후릴리 후리, 후르르 띠르르. 달콤한 노랫소리가 부드럽게 어둠 속을 떠돌았어요. 그때는 아직 밤이었어요. 그런데 저 멀리 지붕 꼭대기로 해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새가 갑자기 노래를 멈춘 거예요. 이른 아침에 새가 노래를 멈추다니 이상하다고 생각한 박쥐가 날아와 새장에 거꾸로 매달렸어요. 잠깐만, 미안하지만 너는 왜 다른 새들이 모두 잠잘 때에만 혼자 노래를 부르는 거니?
아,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지. 새가 계속 속삭였어요. 어느 화창한 날 내가 나뭇가지에 앉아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한 사냥꾼이 내 노랫소리를 듣고 나타나서 그물을 던졌지. 그래서 이제는 어두울 때에만 노래를 부르는 거야. 훌륭한 방법이구나. 박쥐가 희죽희죽 웃으며 덧붙였어요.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새라면 말이야. 허영심 많은 갈까마귀. 모두 잘 들어라. 나 제우스 하느님, 최고 우두머리, 온 세상을 다스리는 나는 날개 달린 나의 훌륭한 백성들에게 중요한 발표를 하겠노라. 내일 이곳에서 뽐내기 대회를 열어 너희들 가운데 가장 화려한 새들을 새들의 왕으로 뽑겠노라. 이 소리를 듣자마자 새들이 무리지어 공동 연못으로 날아갔어요. 저마다 몸을 씻고 부리로 깃털을 다듬었지요. 모두들 뽐내기 대회에서 자기가 가장 멋지게 보이고 싶었거든요. 평범하게 생긴 갈까마귀도 그곳에 있었어요. 갈까마귀는 자기 깃털이 너무 보기 흉해서 제우스의 관심을 끌 수 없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다른 새들이 아름답게 몸치장을 끝내고 집에 돌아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연못을 돌며 다른 새들이 떨어뜨린 깃털 가운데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깃털을 주워 모았어요. 그러고는 칙칙한 자기 몸통에다 붙였어요. 이튿날 새들이 저마다 뽐내며 제우스 앞으로 걸어나왔어요. 제우스가 새들을 꼼꼼히 살핀 다음 갈까마귀를 새들의 왕으로 막 뽑으려고 할 때였어요. 다른 새들이 갈까마귀가 속임수를 썼다는 것을 알아챘지요. 새들은 갈까마귀의 가짜 깃털을 모두 뽑아내어 그 새가 흔해 빠진 갈까마귀라는 것을 밝혀냈답니다. 개미와 베짱이. 걱정 하나 없는 베짱이 한 마리가 연못에 뜬 연못 위에서 빈둥빈둥 작은 하모니카를 불고 있었어요.
신나는 곡을 연주하고는 줄지어 바쁘게 지나가는 개미들에게 외쳤지요. 어이 친구들, 천천히 움직이게나. 너무 열심히 일하잖아. 개미들은 저마다 가까운 들판에서 땅속 창고로 나다를 나르느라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고 있었지요. 이봐 친구들, 지금은 멋진 여름날 오후라고. 짐을 내려놓고 이리 와서 줄곧 꼼지락거리는 발 좀 물에 담가보라고. 아니면 짝을 지어 춤을 추는 것도 좋겠지? 난 지금 막 더워지기 시작했네. 게다가 자네들이 줄지어 지나가는 탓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내 연주가 엉망이 되고 있단 말일세. 그러자 작은 개미 하나가 심각한 얼굴로 무리에서 걸어 나왔어요. 우리는 겨울에 먹을 음식을 모으고 있답니다. 충고를 좀 해도 좋다면 한마디만 할게요. 배짱이 님도 우리처럼 열심히 일하는 게 좋을 거예요. 개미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고 옥수수 나다를 머리에 얹었어요. 그러고는 몸을 가누려 애쓰면서 발을 질질 끌고 되돌아갔지요. 배짱이는 비웃었어요. 햇살은 따뜻하고 물은 시원하고 배는 그득히 부르구나. 낮잠을 좀 자는 게 좋겠어. 자네들도 오늘 하루 잘 보내게. 배짱이는 주스로 목을 축인 다음 노래를 부르고 잠을 잤어요. 몇 달 뒤 배고파 죽을 지경이 된 배짱이가 눈이 수북히 쌓인 들판을 발을 질질 끌며 힘겹게 걸어갔어요. 배짱이는 개미네 집에 가서 음식을 좀 달라고 부탁했지요. 연못가에서 충고했던 개미가 말했어요. 배짱이님, 처지가 바뀌었네요. 여름에 노래를 부르며 지낸 바보는 겨울에 배고픈 춤을 추며 보내기 마련이에요. 늑대와 두루미. 두루미가 늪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늑대 한 마리가 비틀거리며 두루미에게 다가왔지요. 두루미는 늑대가 아프다는 걸 금세 알아챘어요. 코에서 콧물이 줄줄 흐르고 끈끈한 침이 축 처진 턱에 엉겨붙어 있었어요. 두루미는 늑대가 오기 전에 얼른 자리를 뜨려고 했어요.
감기가 나아가는 중이라 늑대에게 또다시 병을 옮고 싶지 않거든요. 늑대가 침을 튀기며 웩웩거리고 코를 훌쩍이며 콜록콜록 기침을 했어요. 게다가 귀에 거슬리는 거친 소리를 내며 침을 튀기고 요란스레 재채기를 했지요. 속이 메스꺼워진 두루미는 머리를 물에 담그고 깃털에 묻은 늑대의 침을 닦아냈어요. 난 절대로. 그쯤 해두는 게 어때요? 당신이 아픈 건 안 됐지만 숲을 병균으로 더럽히고 있잖아요. 기침을 할 때에는 입을 가려야 한다는 걸 어머니한테 배우지 않았나요? 아니에요. 늑대가 재빨리 대답했어요. 나는 아픈 게 아니에요. 목에 뼈가 하나 걸려서 그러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당신에게 목에 걸린 뼈를 빼달라고 부탁하러 온 거예요. 늑대가 다시 웩웩거리고 기침을 해대며 땅바닥에 침을 흘렸어요. 당신처럼 버릇없는 동물이 음식을 제대로 씹지 않았다는 건 당연한 일이죠. 성난 두루미가 계속 말했어요. 그 뼈가 당신 목구멍에 계속 박혀서 음식을 게걸스럽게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게 좋겠어요. 아, 제발 저를 불쌍히 여겨 뼈를 빼주세요. 당신에게 보답할게요. 늑대가 애원했어요. 그렇다면 어디 한번 봅시다. 아, 하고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두루미가 말했어요. 쪽집게처럼 생긴 두루미의 부리는 이런 일을 하기에 딱 맞았어요. 금세 늑대의 목구멍에 박혀있는 날카로운 뼈를 빼냈지요. 그런데 늑대가 고맙다는 말도 없이 곧바로 돌아서서 성금성금 걸어갔어요. 이봐요. 보답하겠다더니 어떻게 된 거예요? 두루미가 외쳤어요. 그러자 늑대는 바로 몸을 돌려 두루미가 깜짝 놀랄 만큼 무섭게 다가오더니 비웃으며 면도칼처럼 날카로운 이빨을 딱딱 맞부딪히며 말했어요. 너는 늑대 입속에 머리를 넣고 살았는데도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뭘 더 바라지? 두루미 아가씨, 어서 날아서 멀리 달아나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너를 간식으로 먹어버릴 테니까. 늑대가 두루미 가까이로 몸을 구부리고 다시 속삭였어요. 한 입 베어물 때마다 40번씩 꼭꼭 씹어줄게. 연못가의 수사슴. 목마른 수사슴이 물을 마시러 맑은 연못에 왔어요. 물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는 우뚝 멈춰서서 자기의 멋진 뿔을 칭찬했지요. 나는 운이 참 좋아. 들판에 있는 어떤 사슴보다도 크고 멋진 뿔을 가졌으니 말이야. 그러면서 또 생각했어요. 이런, 내 다리 좀 봐. 정말 볼품없네. 수사슴의 다리는 길고 야위었어요. 수사슴이 코를 킁킁거리며 중얼거렸어요. 가늘고 힘없는 내 두 다리도 뿔처럼 멋지다면 얼마나 좋을까?
수사슴은 그때 사자 한 마리가 가까이에 있는 높이 자란 풀숲에서 웅크리고 있는 줄 몰랐어요. 사자는 수사슴의 뿔이나 말라빠진 다리에는 전혀 관심 없었어요. 입맛을 다시며 오늘 아침에는 맛있고 싱싱한 사슴고기를 먹겠구나 하고 생각했지요. 숨어있던 사자가 갑자기 튀어나오자 깜짝 놀란 수사슴이 쏜살같이 달아났어요. 쫓고 쫓기는 경주가 벌어졌지요. 사자는 날쌔지만 사방이 탁 트인 들판에서는 수사슴을 따라잡을 수가 없었어요. 수사슴은 길고 날렵한 다리로 껑충껑충 뛰어서 뒤쫓아오는 사자를 훨씬 앞질렀지요. 그러나 숲으로 들어서면서 수사슴의 커다란 뿔이 나지막한 나뭇가지에 부딪히더니 뒤얽힌 덩굴과 덤불에 그만 얽혀버리고 말았어요. 있는 힘을 다해 뿔을 빼내려고 애썼지만 소용없었어요. 결국 수사슴은 사자의 아침밥으로 먹히게 되었어요. 수사슴이 중얼거렸어요. 나는 정말 바보야. 내 다리를 너무 얕봤어. 사랑하는 내 뿔이 방해하지 않았다면 내 목숨을 구할 수 있었을 텐데.